17세기 스페인의 철학자이자 신학 교수이며 예수의 신부였던 발타자르 그라시안으로부터 배우는 내 인생을 바꿀 교훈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쉽게 믿는 사람은 금방 수치를 당하게 된다. 무엇이든 쉽게 믿지도 사랑하지도 마라. 쉽게 믿지 않는 것은 스스로 판단력이 성숙했다는 뜻이다. 세상은 거짓이 너무나 흔하기에 믿는 일 자체가 특별한 일이 되어야 한다. 쉽게 믿는 사람은 금방 수치를 당하게 된다. 그렇다고 다른 사람이 주는 신뢰를 무조건 의심해서도 안 된다. 그런 무례는 모욕으로 이어지고 당신을 속이는 사람이나 타인에게 속아 넘어간 사람으로 취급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보다도 안 좋은 것이 있다면 남을 믿지 않는 것은 거짓말쟁이임을 보여주는 징표라는 것이다. 그리고 이런 사람은 타인들을 믿지 않고 타인들도 그를 믿지 않는다는 두 가지의 결점을 드러내는 것이다. 그러므로 어떤 말을 들었다면 일단은 판단을 유보하는 게 지혜로운 처사이다. 어떤 이는 믿음에 대해 말하면서도 너무 쉽게 사랑에 빠지는 것은 일종의 경솔함이다 라고 했다. 만일 거짓말을 한다면 그의 행동도 거짓이라는 뜻이다. 또한 말보다는 행동으로 속이는 것이 결과적으로는 훨씬 더 해로운 것이다. 혀를 잘 다스려라. 혀는 야수와도 같아서 일단 고삐가 풀리면 좀처럼 재갈을 물릴 수가 없다. 혀는 정신의 맥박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방의 말을 통해서 그 사람의 정신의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마음까지 읽어낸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혀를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이 마구 혀를 놀린다는 것이다. 반면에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말을 조심함으로써 근심 걱정에 빠지지 않고 난처한 상황을 피하고 자제력이 뛰어남을 보여준다. 통찰력을 가진 사람에게 귀 기울여라. 통찰력을 가진 사람에게 조언 구하기를 꺼려하지 말고 항상 귀 기울여라. 자신의 것이든 아니면 빌려온 것이든 분별력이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무지함을 알지 못하고 있으며 또 어떤 사람들은 안다고 믿고 있으나 실제로는 아무것도 알지를 못한다. 무지한 자는 자신이 무지함을 알지 못하기에 무지에서 벗어날 생각도 하질 않는다. 자신이 현명하지 않다고 믿는 자가 진정코 현명한 사람이다. 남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은 당신의 위대함을 깎는 일이 아니다. 또한 능력의 부족함을 드러내는 것도 아니다. 통찰력을 지닌 자에게 조언을 구하는 것은 오히려 당신이 위대하고 능력 있는 자임을 보여주는 것이다.
선함과 무능함을 구분하라. 부당한 상황에서도 화를 낼 줄 모르면 무능한 사람이 되고 만다. 이들이 화를 내지 않는 것은 성품이 선하기 때문이 아니라 어리석기 때문이다. 새들도 허수아비가 움직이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를 조롱하면서 곡식을 쪼아 먹는다. 이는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모든 관계에서 쓴맛과 단맛을 잘 배합한다. 단맛만 있으면 어리석은 사람들의 군것질 감밖에 되지 않는다. 쓸데없는 일을 떠맡지 마라. 우리가 가진 것 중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시간이다. 시간이 없으면 건강이나 부유함, 사랑, 심지어는 삶도 존재할 수 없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계적인 일이나 중요하지도 않은 일에 소중한 시간을 낭비한다. 특히 쓸데없는 일을 더 맡는 것처럼 어리석은 행동은 없다. 헛된 욕심 때문에 혹은 단순히 거절하지 못해서 여러 가지 일을 떠맡는 사람은 결국에는 다른 사람들의 시기심을 받고 삶을 황폐화시키며 자신의 영혼을 질식시킨다. 윗사람의 비밀은 듣지도 말하지도 마라. 그가 당신에게 비밀을 고백했다고 해서 당신이 그 사람의 심복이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다. 윗사람의 비밀을 듣는 것은 특권이 아니라 마음의 짐일 뿐이다. 인간은 자신의 취한 모습을 상기시켜주는 거울을 언젠가는 깨어버린다. 마찬가지로 자신의 참 모습을 본 사람을 멀리하고 단점을 아는 사람을 부담스러워한다. 특히 윗사람은 아랫사람이 자신의 약점을 잡고 있는 것을 용납하지 못한다. 그는 잃어버린 자유를 회복하기 위해서 자신의 이성까지도 과감하게 버릴 수 있다. 이런 이유로 한때의 권력자의 심복이었다가 한순간에 파멸당한 사람이 부지기수에 이른다. 그래서 윗사람의 비밀은 듣지도 말하지도 않는 것이 현명하다. 경쟁 상대에게 배워라. 손을 베는 칼날이 아니라 공격할 수 있는 손잡이를 잡는 식으로 상황을 파악하라. 이 말은 모든 경쟁에 적용된다. 현명한 사람은 어리석은 동지보다는 적에게서 더 많은 것을 얻는다. 역사상에는 적이 가진 증오심을 이용해서 엄청난 어려움을 해결하고 위대한 인물이 된 사람이 상당수가 있다. 그리고 아첨은 증오심보다도 위험하다. 상대방의 증오심은 자신의 결함을 고칠 수 있도록 자극을 주지만 아첨은 결함을 덮어버리기 때문이다. 현명한 사람은 상대방의 증오심을 거울 삼아 행동한다. 이는 상대의 애정을 거울 삼아 행동하는 것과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지혜로운 태도이다.
작은 어려움부터 감당하면 자기 운명을 다스릴 수 있다. 스스로 극복할 줄 알라. 큰 위기를 만났을 때는 굳센 마음만큼 좋은 동반자는 없다. 그러다가 마음이 약해지면 주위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 스스로 극복할 줄 알면 조바심이 줄어들게 된다. 우리는 운명에 굴하지 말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운명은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된다. 어떤 이들은 어려움 속에서 스스로 극복하려고 하지 않고 어찌 감당해야 할지를 몰라서 고난을 증가시킨다. 자기 자신을 잘 아는 사람은 숙고함을 통해서 약점을 극복한다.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은 우주까지도 정복할 수 있다. 삶의 가장 중요한 규칙은 참을 줄 아는 것이다. 어리석은 사람들을 인내할 줄 알라. 현명한 자들 중에도 참을성이 약한 사람들이 있는데 이는 지식이 많아질수록 조급해지기 때문이다. 아는 게 많아지면 만족하기가 어렵다. 그러나 참을성이 있는 사람은 그가 가진 지혜의 절반을 소유한 것이다. 모든 어리석음을 참으려면 많은 참을성이 필요하다. 때때로 가장 많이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참아야 한다. 이는 자신 스스로를 이기는 훈련에서 매우 중요하다. 참을 때에 비로소 귀중한 평화가 생기게 되는데 이는 땅에서 누리는 행복이다. 그러나 잘 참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안으로 피하는 게 낫다. 단 자기 자신은 그것을 견딜 줄 알아야 한다. 적당한 침묵으로 신비감을 유지하라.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가 이해하는 것은 대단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한다. 익숙한 것보다는 이국적인 것이 더 비싸고 잘 알지 못하는 것들을 과대평가한다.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당신에 대해서 신비감을 느낄 때 당신을 더 높이 평가한다. 따라서 좋은 평판을 얻으려면 자신에 대해서 지나치게 자세히 설명하지 마라. 당신의 말의 의미를 알아듣되 당신을 비판할 기회를 주지 않을 정도가 적당하다. 대부분 사람들은 자신이 왜 칭찬하는지를 이유도 모르면서 잘 알려지지 않은 것이나 신비로운 것들을 좋아한다. 가장 안전한 생존법은 못 본 척, 못 들은 척하는 것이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들과 만난다. 하지만 그 모두와 잘 지낼 수 있는 건 아니다. 때로는 서로에게 상처만 주는 사귐도 있고 생각만 해도 불쾌하기 짝이 없는 관계도 있다. 심지어는 스치기만 해도 생각지 못한 위험으로 이어지는 사람과 만나기도 한다.
이렇게 나에게 해를 주는 이들과는 애초에 관계를 맺지 않는 것이 현명한 태도이다. 사람을 사귀는 일을 항해로 비유하자면 예상치 못한 암초에 걸려 난파할 위기가 있는 위험한 여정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위험한 일이나 사람과의 관계에서 멀어져야 한다. 그리고 언제나 가장 안전한 생존법은 못 본 척, 못 들은 척하는 것이다. 사태를 관망할 줄도 알아야 한다. 우리는 삶 속에서 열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일 때가 있다. 그럴 때는 물이 얕고 안전한 항구로 돌아가는 것이 현명하다. 가끔은 약이 몸의 상태를 더욱 악화시키기도 한다. 그러기에 때로는 물리적으로, 도덕적으로 그것을 방치하는 자세가 필요하기도 하다. 의사에게는 처방의 학문만큼 무처방의 학문도 필요하며 때로는 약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필요하기도 하다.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서 평온을 유지하는 것은 손을 놓고 누워버린다는 것이다. 적절한 때에 양보하는 것은 훗날의 승리를 보장한다. 샘물은 조금만 휘저어도 흐려진다. 이럴 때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내버려두면 샘물은 저절로 맑아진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규칙 중 한 가지는 그것이 지나가도록 내버려두는 것이다. 그러면 저절로 안정을 찾게 될 것이다.